한 오 초 남았어요.
저는 한 십몇 초? 좀 더 이따 가야 돼요.
준비되면 말.
네. 평딜 십 퍼센트 깠네. 이거 한 극 더 해야 되네. 잠깐만요. 갈게요. 타임리프 굴렸습니다. 어, 펠 한 번만요. 감사해요. 그만! 좀만 힘냅시다. 십 피 십 퍼센트 남았네요. 막 극딜로 끝나겠다. 어, 뭐야, 나 왜 죽어? <laughs> 해도가 분명히 난 있었었는데?
오늘 여기서 먹고 강화하면 일, 한, 일급 줄이지 않을까요?
그렇지 않을까요? 이 일 극 줄인 게 엄청 크거든. <laughs> 이게 보스 피로도 생각하면은. 제발 좀 떠라 이제.
딱 지금 죽어야 이제 괜찮은데.
일단 한 명 가면 개이득이거든. <laughs> 한 명이 가야 돼. 써가지고. 조심.
그거 바로 하시면 돼요. 저 안 기다리고.
네, 돌면 바로 할게요.
네. 아니야, 비공유 패턴입니다. 어우, 수고했습니다. 어우, 지겨워라. 지겨워 그냥. 이번엔 까보시죠. 내가 까니까 또 안 나오는 것 같아. 준환.
가볼게요.
네. <laughs> 진짜 너무한다. <laughs> 진짜, 진짜 개 너무한다. <laughs> 블링크 쓰리 투 원. 진짜 먹기 싫네요.
형구 드시죠.
드세요. <laughs> 나, 나 먹을 거 없어.
형구 드세요, 형구.
하나도 없어. 씨발.
고생하세요.
와, 진짜 너무한다. 보상 진짜 개쓰레기다. 개쓰레기 그냥. 아, 진짜, 진짜 너무한다. 이제 해도 해도 너무하네. 음. 오케이. 네, 고생했습니다.
고생하세요.
네, 다음 주에 뵐게요. 오케이. 여러분들, 저도 가보겠습니다. 내일 아마 이제 빨리 올 거예요. 내일 아마 이제 한 시 반 각이긴 하거든. 내일은 좀 더 빨리 올 수 있다는 거 알아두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 안녕! 수고!